안녕하세요. 게임감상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단치에서 학자 플레이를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자친구를 사귀었었죠. 독감에 걸렸었는데
And the Lord said,
네, 결국 폐렴으로 발전했습니다. 폐렴에 걸린 사람은 치료될 확률이 매우 희박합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 연애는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안타깝네요.
Beauty purpore spiritu.
설교를 마저 끝내고 다른 사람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설교를 끝냈죠.
The demand at a counting house has expired.
경험치가 좀 올랐네요. 보통 이럴 때 여러가지 올릴 수 있지만 수경, 수경회를 지금은 좀 올려줘야겠습니다. 올리고 아무래도 이 연애는 끝내야겠어요. 정말 미안합니다만. 연애를 끝낼 때는 이렇게 여기 가능한 액션 중에 결별이 있습니다. 결별을 누르면은 연애가 끝나게 되고 상대가 기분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Shall I help?
다른 사람 찾아보죠. 여기 새로운 경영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구애를 해봅시다.
Alea iacta est.
이 사람은 뭘 하고 있을까? 음, 지금은 일꾼들의 집에 있군요.
And now, in vino veritas.
가끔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사귀던 사람이 병에 걸려서 죽게 되는 결혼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새로운 사람과의 연애를 시작해봅시다.
You are an attractive woman. Might I accompany you a ways and attempt to relieve your boredom?
I have nothing against that. <laughs>
A courtship has begun.
이제 연애를 위한 여러 액션들이 있는데 약간 꼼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하나를 선택해서 액션을 하고 액션이 끝나기 전에 다른 하나를 선택하면 한 번에 두 번 할 수 있는 그런 꼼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Cui bono? You are wearing a most lovely dress today, milady.
네, 실패했네요.
Thank you for your kind and gentle words, sir.
네, 이 꼼수가 쉽지 않기 때문에 다음번에 한번 다시 시도해보도록 합시다. 어쨌든 제가 칭찬해줬더니 기분이 좋아졌어요.
Goods are for sale at favorable prices in a counting house.
이 사람은 또 감기에 걸렸네요.
A counting house is buying.
이 사람은 또 감기에 걸렸습니다. 병원에 가겠죠. 저는 제 할 일을 합시다.
Cui bono?
저는 성체나 만들고 있어야겠습니다. 밀가루가 좀 부족하네요. 좀 남는 거 팔고 밀가루를 사와야겠습니다. 제가 사귄 여자친구는 지금 병원에 가고 있죠. 병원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려 기다리고 있는데 병원이 여덟 시에 엽니다. 그래서 좀 꽤 기다려야 할 거예요. 밀가루를 좀 사가지고 성체를 계속 만들도록 합시다. 밀가루가 너무 없어서 너무 비쌉니다. 어쩔 수 없죠. 다섯 개만 삽시다.
Be right there.
Court sentencing has been changed.
한 명 기다리다가 못 기다리고 가버렸네요. 여덟 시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병원에 이렇게 일찍 오는 건 좋지 않습니다. 저도 병원에 새벽같이 오는 그런 다른 환자들 때문에 오래 기다려온 경험이 있는데 병원은 제 시간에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할 일이 없으니까 살짝 빨리 돌려볼게요. 여덟 시가 되도록 해봅시다. 네, 여덟 시가 되었습니다. 병원이 이제 작동하기 시작할 겁니다.
Hmm?
저도 설교를 시작해야 될 시간입니다.
Naturally. Welcome to the house of the Lord, my
설교를 시작했더니 누군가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Is holier than to receive, for only he who giveth all will know God.
이렇게 신도들이 기도를 하러 옵니다. 여자친구는 과연 네, 감기 치료를 받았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Ego sum qui sum.
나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여자친구에게 다시 구애를 해봅시다. 이번에는 포옹을 해봅시다. 여자친구는 어딘가로 가고 있는데 여러가지 사랑의 행동들을 할 수 있는데 같은 걸 계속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다양한 행동들로 이제 자신의 매력을 뽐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꼼수 있죠. 어떤 액션을 하기 전에 다른 걸 클릭해 놓는 것. 지금 포옹 액션을 해놨는데 이때 아 이런 이번에도 실패했습니다.
That was lovely, thank you.
포옹을 해줬더니 기분이 좋아졌죠. 같이 춤을 추러 가봅시다.
Divide and conquer. Variatio delectat.
술집에 가면 같이 춤을 출 수 있어요. 아까 제가 동행 행동을 했는데 이렇게 동행을 누르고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 클릭하면은 따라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In vino veritas. Divide and conquer.
그러면 이 캐릭터는 동행 상태가 되고 내 캐릭터에 따라오게 됩니다. 술집에 가봅시다. 한 분이 술을 드시고 있군요.
Huh?
술집에선 여러 기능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춤을 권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춤을 한번 춰볼게요.
You're a talented dancer, kind sir. Thank you very much.
네, 브금은 제가 깔았습니다. 지금 배경음악을 꺼놓고 있거든요. 춤을 추면 이렇게 또 호감도가 팍 오릅니다. 꽤 좋은 시스템이죠. 이제 저는 교회로 돌아가 봐야겠습니다. 돌아가기 전에 사랑의 유혹을 한번 해줍시다.
Ego sum qui sum.
That was an interesting conversation. Many thanks.
뭔가 꾸얼꾸얼거렸는데 흥미로운 대화였다고 합니다.
Here I am. Variatio delectat. I think, therefore I am. To give is holier than to receive, for only he who giveth all that he does own will know God in all his glory.
돈을 꽤 벌었네요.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성수를, 성수를 조금 내다 팔아야겠습니다.
Where to?
하향 회송을 해주고, 제 생각에는 조만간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호감도가 거의 꽉 찼죠.
Yes?
일이나 하고 있지 말고 지금 일,
Errare humanum est.
또 책 쓰는 데 몰두하고 있는데 일은 그만두고
Divi ardua prima via est. Variatio delectat.
결혼을 하러 가봅시다. 지금 여자친구는 어디 있지? 집에 들어가 버렸네요. 지금 호감도가 거의 꽉 찼기 때문에 한 번만 뭔가 해주면은 결혼에 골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Variatio delectat.
이게 지금,
Court sentencing has been changed.
지금 사람이 누군가 이렇게 집에 들어갔을 때 불러내려면은 동행 기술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동행을 클릭해서 이렇게 나오도록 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사랑의 키스를 날려주면은 그녀는 나에게 반하게 될 겁니다.
You kiss very well, sir.
아니,
Huh?
조금 남았다고. 음, 안타깝지만 나에게 아직 반하지 않았군요. 안타깝습니다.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일을 좀 하고
Alea iacta est. And now?
빨리 감기로 쿨타임을 채웁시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일은 그만두고
Ardua prima via est.
그녀는 어디 있을까? 밖에 앉아 쉬고 있네요.
Cogito ergo sum. Variatio delectat.
저의 청혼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가서 청혼을 해야지.
Here I am.
달려가고 있습니다.
Beauty purpores spiritu.
예쁜 말을 한마디 해줍시다.
You are a beautiful woman.
정말 직설적이네요.
Thank you for your kind and gentle words, sir.
Someone has fallen in love with you.
그녀는 드디어 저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청혼을 해봅시다.
Alea iacta est. I ask for your hand in marriage.
The demand at a has expired.
Will you let me provide most faithfully for you and our family?
Most gladly, sir.
결혼은 수도원 예배당에서 하도록 합시다.
이제 수도원에 결혼하러 가고 있습니다. 조금 빨리 가볼까요? 빨리 가, 빨리. 네, 수도원에 도착했습니다. 수도원 건물 꽤 크죠. 수도원은 종교에 구애받지 않는 곳입니다. 결혼을 하러 왔습니다. 돈을 내고 이제
We are gathered together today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됩니다.
And you, do you wish to take this woman to be your lawfully wedded wife, till death do you part? If so, answer yes.
Yes, I do.
I hereby declare you man. You may now
네, 이렇게 부부가 됩니다. 오늘 이렇게 결혼을 성공적으로 하는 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